안녕하세요. 한국사회이해과정 시간입니다. 흔히 정치 참여라고 하면 어려운 것이라거나 특별할 것이라고 생각하진 않으셨나요? 하지만 생각보다 정치에 참여하는 것이 어려운 것은 아니랍니다. 지금부터 보이는 그림 먼저 살펴보실까요? 지역에 원자력 발전소가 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해 하는 주민투표. 버스 타기 힘든 장애인들을 위해 1인 시위를 펼치는 모습. 짧은 출산휴가 때문에 사람들의 의견을 모으고자 인터넷 게시판에 의견을 모으는 것. SNS를 활용한 의견 공유 및 댓글로 사람들과의 정치적 의견 소통. 여러분들은 쉽게 참여할 수 있는 선거 이외에 앞서 소개해드린 사례와 같은 정치행동에 참여한 경험이 있으신가요? 이번 시간을 통해 한국 정치 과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과거에 비해 현대사회에서는 사람들의 직업, 관심, 가치관 등이 매우 다양하고 복잡해졌습니다. 같은 지역이나 같은 세대라고 해도 서로 다른 생각과 생활 모습을 가지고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뿐만 아니라 민주주의가 점차 자리를 잡게 되면서 각자의 이익이나 주장을 적극적으로 표출하는 경우도 많아졌는데요. 이처럼 서로 다른 생각을 가진 사람들이 자신의 주장을 펼치다 보면 사회적인 갈등이 생길 수 있습니다. 물론 민주주의 사회에서 어느 정도의 갈등은 불가피하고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하지만 이런 갈등이 제대로 해결되지 못하고 계속된다면 사회가 혼란스러워지고 수많은 사람이 피해를 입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다양한 국민들의 의견을 잘 받아들이고 조정해 사회적인 갈등을 민주적으로 해결하는 정치 과정이 중요합니다. 갈등의 대표적인 예로는 님비 현상이 있는데요. 원자력 발전소, 교도소, 화장장 등 혐오시설이 지역 내 들어서는 것을 반대해온 님비 현상이 있는데요. 경상북도 울진군은 최근 한국수력원자력과 신한울 원전 3, 4호기 건설 협상을 해결했습니다. 처음엔 지역에 원자력 발전소가 들어오는 것을 주민들이 반대했지만 총리까지 나서 지역민을 설득한 노력도 있었고 무엇보다 2,800억 원 규모의 지원이 협상 타결의 열쇠가 됐습니다.
주민들은 금전적 지원보다 새로운 원전에서 일하는 젊은 사람들이 북적일 것을 더 기대하는 듯합니다. 혐오시설은 거부하지만 수익시설은 유치하겠다고 서로 나서는 또 다른 지역 이기주의가 핌피 현상입니다. 주로 고속철도나 도로 등이 자기 지역을 지나가도록 요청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갈등 현상을 민주적으로 해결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민심이 곧 천심이라는 말이 있는데요. 이 말은 국민의 뜻을 하늘의 뜻만큼 소중하게 생각해야 한다는 뜻입니다. 국민 다수의 공통된 의견을 여론이라고 하는데 정부는 여론에 귀를 기울여 국민을 위한 정책을 실현하기 위해 노력해야 합니다. 정책이 실행된 이후에도 국민들은 정책에 대한 평가 등을 통해 정치에 계속해서 참여할 수 있습니다. 한편 민주적인 정치 과정을 통해 사회 구성원 간의 갈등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 최근 한국 사회에서 주민 간 갈등 및 사회 문제로 떠오른 층간소음 분쟁 해소를 위해 정부에서는 층간소음 갈등을 중재할 수 있는 서비스를 시작했습니다. 이는 상충되는 주민들의 이해관계를 정치 과정을 통해 해결한 좋은 사례로 꼽히고 있습니다. 한국은 민주주의 국가로서 국민이 정치에 참여할 수 있는 여러 가지 방법들을 보장하고 있습니다. 첫째, 민주주의의 꽃이라 불리는 선거는 가장 기본적인 정치 참여 방법입니다. 사람들은 선거 과정에서 자신의 이익을 가장 잘 대변할 수 있는 후보나 정당에게 투표합니다. 또한 각종 선거에 출마해 자신이 직접 대표자가 될 수도 있습니다. 둘째, 집회 시위는 공공장소에서 다른 사람들에게 자신의 의견이나 주장을 알리는 방법입니다. 셋째, 언론을 통해 자신의 의견을 많은 사람들에게 알릴 수 있습니다. TV나 신문 같은 대중매체는 매일 많은 사람들이 접하기 때문에 각자의 주장을 널리 알리는 데 유용합니다. 특히 요즘에는 인터넷을 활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인터넷 게시판이나 SNS 등을 통해 자신의 생각을 다른 사람에게 알리고 공유할 수 있습니다. 또한 어떤 문제에 대해 다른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도 쉽게 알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한국의 정치 과정에 대해 알아봤는데요. 배운 내용을 정리해 볼까요?